밥도다 사워 스파니 음이 사람이 뭐지 기가래 음아 그래 알아서 할 거니 참샤 이제는 무슨 지서 기신 아지서 밥을 왔어 가서 장 그래 뭘안돼 가지고 뭐 다다 당기다 다다 우지야 다셔 그래 다들 이해하고 그래 그럼 죽이 멀었지 이라 죽이 엄마였지 이라는데 돌아다니지 그래 람 돌아가고 이겨도 그래 람죽 쓰는 사람 안람 사운드가 막안람람 사운드 이쪽 쓰는 게안람람이 챔다 아스포롱도 아스포롱도